안녕하십니까. 오세아니아 위클리 이번 주 순서 시작합니다. 주 뉴질랜드 한국대사관은 지난 십일월 이십팔일 사모아 수도 아피아의 오라토르 호텔에서 한국과 사모아 수교 오십 주년 기념 행사를 열었습니다. 윤옥채 대사 대리는 축사를 통해 지난 오십 년간 한국과 사모아 양국 관계가 다방면에서 발전해왔음을 높이 평가하고 코로나 이후 양국 간 교류 협력 증진을 통해 새로운 오십 년을 준비해가자고 강조했습니다. 윤옥채 대사대리는 이천삼십 년 부산 세계박람회 개최를 통해 태평양 지역 국가의 지위를 한층 높여줄 수 있을 것으로 본다고 말하고 부산 세계박람회에 사모아 정부의 지지를 당부했습니다. 사모아 정부를 대표한 시미 외교부 차관은 수교 오십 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현지를 찾아준 한국 대표단에 감사의 뜻을 전하고 양국 간 우호 협력 관계를 더욱 증진하기 위해 함께 노력해 나가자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특별 공연에서는 뉴질랜드의 한국인 바이올리니스트 해나리가 아리랑과 사모아의 라오 사모아 등을 연주해 많은 박수를 받았습니다. 김창식 주 뉴질랜드 대사는 현재 사모아의 신임장을 제정하지 않은 상태로 윤옥채 대리대사가 참석했다고 대사관 측이 밝혔습니다. 지난 십일월 삼십일부터 십이월 삼일까지 나흘 동안 해밀턴의 미스트리 크리크에서는 농업쇼 필데이즈 행사가 열렸습니다. 네, 여기는 해밀턴의 미스트리 크리크입니다. 남반구에서 가장 큰 농업쇼 필데이 행사가 지금 열리고 있습니다. 아, 평년 같으면 유월 뉴질랜드 겨울철에 이 행사가 열리는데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한 육 개월 정도 연기가 돼서 지금 여름철에 열리고 있습니다. 아, 농민들이 지금 가장 바쁜 시기입니다. 그래서 농민들이 많이 참여를 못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남반구 최대 농업쇼 필데이 행사 한번 보겠습니다.
You like gold better? Lots of people like gold better.
뉴질랜드 키위, 골드 키위 number one.
Like this harvesting, it's not a very fun job.
Yeah, we're just promoting the work we do to save the kiwi in New Zealand. Uh, we're here alongside uh, the Forestry Association as well, uh, because kiwi can actually live inside forestry in New Zealand. So it's like a symbiotic relationship that we have.
원래 예년에는 보통 이제 유월 달에 많이 열렸는데 그때 이제 좀 농번 저기 농사가 좀 한가한 시절이 돼가지고 그때 많이 사람들이 온다 그랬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일정을 십이월로 잡아가지고 좀 이렇게 사람들이 적게 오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 한국 업체는 어디 어디 보셨어요?
한국 업체는 지금 이게 현대가, 현대자동차가 지금 주, 주 부스고요. 삼성도 지금 같이 운영하고 있는 걸 좀 갔다 왔습니다.
Why you must choose Hyundai cars?
Hyundai clearly is a global powerhouse with uh, the technology, innovation and design suited to New Zealand. And uh, Hyundai New Zealand is one hundred percent New Zealand owned company, so you get the best of both worlds.
What kind of model is most popular?
Low emission vehicles, whether they're hybrid or full E V, are the most popular now. It's, uh, we've seen a complete change from internal combustion engines, um, to E Vs and hybrids. Uh, however, in saying that, we're still selling, uh, many Santa Fe diesels. That's always been a New Zealand favourite.
핀란드의 산나 마린 총리는 이번 주 초 노키아와 코네 코퍼레이션 대표 등 업체 대표단과 함께 뉴질랜드를 방문했습니다. 핀란드는 뉴질랜드보다 소득 불평등이 적고 일 인당 지디피와 인간개발지수에서 더 높은 점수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핀란드는 전자제품과 제조품 수출이 주종을 이루고 있지만 뉴질랜드는 일 차 산업제품이 수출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산나 마린 핀란드 총리는 그들의 성공 비결은 교육과 연구개발에 중점을 둔 정책 덕분이라며 이는 일상적인 정치에서 벗어난 문제라고 말했습니다. 산나 마린 총리는 실제로 이천삼십 년까지 연구개발 투자를 사 퍼센트로 늘리기 위해 야당과 함께 목표를 공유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마린 총리는 또 정부는 투자금의 삼분의 일만 제공하고 삼분의 이는 민간 부문에서 나오고 있다고 전하고 특히 뉴질랜드의 최대 무역 상대국인 중국 같은 나라와 교역하는 문제에 대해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고 경고했습니다.
호주 서부지방은 여름이 시작되는 이번 주부터 기온이 최고 사십오 도까지 올라갈 것으로 기상청은 예보하고 있습니다. 호주 기상청 예보에 따르면 서부지방의 경우 이번 주부터는 최고 기온이 사십오 도를 웃도는 날씨가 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한편 사우스 오스트레일리아주는 이번 한 주 동안 기온이 이십 도 중반대에 머물 것으로 예상되고 빅토리아주는 삼십 년 만에 가장 추운 봄 날씨를 기록했습니다. 타우포 지역 의회는 지난주 대규모 지진으로 약 이십 미터의 갯벌이 사라진 원인을 파악하는 동시에 시민들에게 타우포 호숫가 보호구역에 가까이 가지 말라고 요청했습니다. 타우포 지역 의회는 갯벌이 사라진 원인을 조사하고 있지만 호수에 물결이 일면서 땅이 함몰된 것일 수 있다고 말하고 물가에 가까이 가지 말라고 당부했습니다. 지엔에스 사이언스는 드론을 공중에 띄우는 등 자세한 내용을 알아보기 위해 해당 지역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일월 삼십일 밤 진도 오 점 육의 강진으로 타우포 호수에 쓰나미가 일어 보트가 파괴되고 백팔십 회 이상의 여진이 감지되면서 타우포 시내 해안 지역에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지금부터 뉴질랜드의 갱년기 여성들에게는 호르몬제가 무료로 제공됩니다. 뉴질랜드의 제약관리기관인 파막은 폐경기 증상에 도움이 되는 호르몬 요법인 유트로제스탄의 자금을 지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갱년기 호르몬 요법으로 완화할 수 있는 증상은 사십 가지가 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러한 증상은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을 사용하면 치료에 도움이 된다고 전문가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에스트로겐은 무료지만 프로게스테론은 연간 약 오백 달러의 비용이 들어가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뉴질랜드 국립수질대기연구소 니와는 지난달 전국의 연안 해역의 수온이 비정상적으로 높았다고 밝혔습니다. 십일월 해수면 온도는 평년보다 일 점 일 도에서 일 점 팔 도가 높았고 특히 뉴질랜드의 북쪽과 서쪽은 천구백팔십일 년 이후 기록상 가장 높은 해수면 온도를 기록했습니다. 니와 측은 해양 폭염이 새해에도 계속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해양 폭염은 오 일 이상 해수면 온도가 비정상적으로 높은 경우를 말하는데 뉴질랜드 서해안 타스만해 일부에서는 육 개월 이상 해양 폭염이 계속됐습니다. 초기 단계 알츠하이머의 진행을 늦추는 것으로 입증된 신약이 치매와 싸우고 있는 환자들에게 큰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치매는 기억과 이해와 관련된 뇌의 핵심 영역을 서서히 파괴하는 질병으로 아밀로이드라는 단백질이 주요 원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시험 참가자들은 십팔 개월 동안 이 주마다 약물 또는 위약을 주입받았습니다. 연구자들은 인지능력과 기능적 능력을 측정하는 십팔 점 척도를 사용해 조사했습니다. 그 결과 이 약을 투여받은 사람들의 인지기능 저하가 약 사분의 일 정도 느려졌습니다. 일본 제약회사 에이사이는 이것이 알츠하이머 병과 같은 치명적인 상태를 치료할 수 있다는 증거라고 말했습니다. 뉴질랜드에서는 칠만여 명이 일종의 치매를 앓고 있는데 그 숫자는 이천오십 년까지 약 십칠만 명으로 두 배 이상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세아니아 위클리 이번 주 순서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